어, 잡았다. <laughs>
눈도 깜짝 안 한다!
오프라인 해놨어요.
에?
온라인 했습니다. 아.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거 뭐야?
자,
야야야야야 뭐냐 이거?
모잉님을 이렇게, 자, 이게 아이템이라고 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이시죠?
네, 저 아이템이에요.
네.
이렇게 든 채로 저희 시작하겠습니다.
여기 갑시다.
오케이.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내려줘, 내려줘, 내려줘.
아 이러고 가는 거야? 아 이렇게 가는 거야 그냥?
제천님, 비비될 차례입니다.
이거 뭐야?
<laughs>
<laughs> 비명.
이게 뭐야?
오리 잡으면 돼요. 농담임. 난리 났네, 진짜.
야.
진영에서 얘 잡으면 안 돼. 얘 잡으면 때려.
에, 탭 누르면은 아이템 같은 거 볼 수 있어요.
아, 아, 오.
탭으로 아이템 보는 거죠. 노란 점이 아이템.
어, 잡았다. <laughs>
<laughs> 이천구백 달러.
떨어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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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딪히면 안 된다는 게 이런 말이구나. 자, 시작할게요.
부딪히면 같이 떨어지네.
야, 이씨, 오리 새끼야!
야, 우리.
아, 가격 많이 떨어졌어.
오케이.
근데 괴물이 쟤 오리 말고 뭐 없는데? 뭐야? 어? 얘들, 얘들아! 야!
오케이, 다 됐다.
버리고 간 줄 알았어.
뭔 소리야.
놀래라. 나 버리고 간 줄 알았잖아.
여기는 상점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살 물건을 사면 돼요.
아, 오케이. 아, heal pack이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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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폭탄 터지는 소리 나.
<laughs> 야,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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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아, 내려줘!
자, 화장실 변기에 넣을 수 있어.
둥글게, 둥글게.
아, 그래? 해보자.
어, 넣자.
아, 싫어! 아, 나 이게
자, 들어가자.
자, 들어가자.
어, 형아 잡으면 안 돼.
그러면서 해야 돼, 이거. 아!
아, 그래?
아,
아, 까비, 까비.
아.
또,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또 한다.
나, 어, 들어갈래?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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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야, 이 새끼야! 안 된다, 이놈!
들어가자.
갑시다.
도망쳐.
또 하네, 또 하네, 저 인간.
형님.
가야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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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넌 안 되겠다.
너 안 되겠다, 너는.
아니, 아니.
<laughs> 아, 게임 재밌네, 이거.
재밌다, 재밌다. 이?
오백삼십팔 달러? 아, 오호. 육천팔백. 야, 잠깐만. 야, 이거 혼자 못 든다, 이거. 우지야, 나랑 저 큰 것 좀 옮기자, 가자.
귀신이 있었다니까.
야, 이거 뭐야, 저거? 어.
고잉 너큐에 너 이거 벌칙이야.
아! 뭐야?
가자, 이거 안 되겠다.
델로 머리 찾아야 되는데.
가자, 가자, 가자. 찾으러 간다.
어, 저기 델로 머리 있다.
갔다 와, 갔다 와, 갔다 와, 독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갔다 와, 갔다 와, 이러고 있네, 서로. 아, 진짜 캐릭터 왜 이렇게 하찮냐?
돌려줘. 하나밖에 없는 동생들이란 말이야.
에드워드, 에드워드.
진짜 바보 같네.
델로야, 조용하니까 불안하지 않냐?
어. 나는 오히려 그래서 기대되는데? 뭐야, 뭔 소리야? 왜, 왜, 왜? 왜 저래?
델로야, 너도 보면 알아. 나 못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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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왜, 왜?
아, 뭐야, 뭐야!
우와, 우와.
아, 비켜봐! 아, 비켜봐!
아니, 여기 꽉 찼어, 딴 데가!
아이. 야, 갔다, 갔다, 갔다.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아니 아니.
아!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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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야, 쟤 뭐야, 쟤 뭐야, 저거!
아, 미끼로 한번.
찾았던 거 있잖아. 무슨 소리 나요?
아! 아! 얘들아?
내 눈 앞에서
<laughs> 조용히 해, 조용히 해. 거기 있지 마, 거기 하지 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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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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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눈 가려, 눈 가려.
아니야, 쳐다봐도 상관없는데? 어? 어? 아닌가 보다.
델로님.
야, 근데 저 돈을 모아야지 내릴 수 있다 하지 않았어? 돈을 내가 벌어와야 되는 거네? 사천 원? 벌면 돼. 안 들어진다. 혼자서 안 돼. 얼마야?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내가 살려줄게. 좀만 기다려. 아톤, 체리, 멍멍이. 달아나라.
야, 델로
오케이. 다 뒤돌아.
자, 너 델로야, 너 피 봐봐.
델로님도
네, 에, 등골 다 빠지네 그냥.
아까 못 주웠던 거 주우러 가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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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얼마짜리인데, 이거?
랄랄랄랄랄랄랄라.
괴물 왔다, 괴물 왔다.
뭐, 뭐?
가오슬 저가
아이고. 책상에서 농성하면은 제가 못 잡긴 하던지?
죽인다.
봤다, 봤다. 아이고. <laughs>
자, 그럼 이제 영웅 보고의 시간이다, 이 자식들아.
으아!
루저들이 왕을 가린다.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이게 뭐 하는 거야?
빼,
눈도 깜짝 안 한다!
빼, 빼, 빼. 어?
어, 설 수 있어!
어?
그거 줘요!
아, 또 나 혼자뿐인 건가?
뭐해, 이 자식아, 뭐해.
와, 뭐야! 아, 뭐야!
중간에 그거 먹어야 돼.
아이, 아미! 아, 왕관을 주워야 돼? <laughs>
아무래도 너야 들어갈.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저거, 그, 아군이야, 적이야, 이거.
우리 팀인데 가끔 공격해.
돈 다 모았어.
아니, 또 지랄하네, 그냥. 아와!
어디 죽일 새끼 없나?
제어가 안 돼!
삼촌 조심해야 돼. 혼자는 믿지 마라. 제 소리 듣는데.
아씨! 뭐야?
멧돼지 사냥 중이었나 보다.
짜증나게 하잖아.
야, 이거 금 아니야 이거?
아, 무지야. 아.
아, Q 눌러, Q 눌러.
이거 무슨데 마이너스 천삼백.
어? 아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왜 무진호 맨날 괴롭힘 당하는 거야?
방금 아이템 부쉈어요.
그럼 제천님 Q 눌러요, 그럼.
왜?
야, 수레, 수레, 수레. 오, 씨, 뭐야? 야, 야, 뒤에 쟤 뭐냐?
바람이.
아이씨, 야, 아이씨, 내 돈. 야, 얘들아, 우리 쇼핑하자. 여기다 담아.
예, 출발.
추추, 추추.
칠십일.
야, 이, 야, 이거 로봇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아, 뭐야!
야, 이거 더.
아이씨, 아니야, 무지야, 아니야.
쭈쭈. 뚜껑 열어줄 사람.
무지야, 무지야, 삼촌이야.
삼촌이 먼저 나한테 하려고 그러잖아.
<laughs> 무지야, 무지야! 이 자식, 이 자식!
남자애 들어가!
<laughs> 얌전 들어가! 어딜 가면 삼촌한테. 어? 근데 똥강아, 똥강씨, 왜 사람을 죽였어요?
저 자식이 먼저 샷건으로 절 죽였어요.
그럴만한 사람이긴 해요. 아, 일단 이거 놓고, 일단 이거 놓고, 어디요, 어디?
이거, 이것도, 이것도, 옴...
옆으로 옆으로.
어?
어? 아니, 아니 이걸 내가 뭐 아나?
옆으로 얘기 계속했는데 우리가.
아이, 벌면 되지, 벌면! 어, 잠깐. 어씨! 에바! 아, 얘, 얘 좀, 뭐야 이게? 아, 아니지?
안 돼, 지금?
아!
어?
어. 돌건네.
아이, 어?
<laughs>
고주 대가리! 아!
음.
아얘 좀 죽었다.
야, 우회전 해봐! 무지야, 가봐, 가봐.
우회전?
어, 여기 가면은 재밌는 거 있어. 어?
아이고 아비 씨.
어, 엄. 어, 어, 빠꾸, 빠꾸.
아이, 미친!
어, 조심, 조심.
다들 살아있나?
뭐, 알아서 하지 않을까요?
저, 어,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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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야, 얘, 얘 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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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리네.
<laughs> 눈치 보는 거 존나 웃겨.
지금 그레이브즈 오영영인데 저 어떻게 잡냐?
전할 수 있어, 진짜.
앞에 있다, 앞에 있다.
오, 탑
저것만 가져오면 돼. 저것만 가져오면 돼.
카트인가 저거?
근데 저 바보 같아.
<laughs>
그대의 명을 받고 돌아왔소.
아.
그대가 우리의 마스터인가?
다들 한 집에 자리.
야, 잠깐만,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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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방금 살려놨는데. 우리가 길 알려주네.
어?
<laughs> 이 새끼 그렇게 죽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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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비우고 오라고.
어때?
저거 우리 자명종 넣어야 돼.
어? 저기 이상한 새끼.
아 이거 뭐야! 으아! 제발! 제발! 아 지랄! 어 hi.
아, 내 머리도 녹았어.
됐다 됐. 아 잠깐만 이거. 아, 재밌었습니다.
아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재밌었습니다.
재미가
있었다.
있었다.